안녕하세요. 은혜롭미의 은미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또 메이크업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오늘은 이성경님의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으로 메이크업을 할지 아니면 요새 별똥별 드라마에 나오시는 메이크업으로 할지 아직 정하지는 않았는데요. 하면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성경님께서 갈색 눈동자를 가지고 계시잖아요. 저는 보다시피 이렇게 어두운 갈색 눈동자는 아니기 때문에 렌즈를 착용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렌즈는 껴줬고요. 지금 바로 앞에 창문이 있어서 지금 너무 눈이 부십니다. 그러면 선크림부터 발라주도록 할게요. 제가 진짜 오랜만에 앞머리를 내렸거든요. 렌즈를 꼈더니 뭔가 눈이 너무 부셔요. 이렇게 회사 갈 때는 선크림만 바르고 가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가지고 이 선크림을 되게 많이 이용하고 있어요. 저는 대신에 눈에는 안 바르는 편이라서 눈치가 좀 까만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이렇게 발라줍니다. 오늘 되게 오랜만에 영화를 보러 갈 겁니다. 그것도 바로 개봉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영화죠. 닥터 스트레인지 2를 보러 갈 거예요. 모공을 메꿔주기 위해서 프라이머를 발라줄게요. 원래 이 정도까지는 안 쓰는데 너무 많이 짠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모공이 조금 넓은 편이라서 이렇게 프라이머는 필수죠. 사실 이마는 오늘 앞머리를 내릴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발라줄게요. 목소리가 왜 점점 작아지죠? 이상하네요. 코에도 이렇게 발라주면 또 프라이머는 끝이 납니다. 그리고 오늘은 파운데이션을 쓸 거예요. 오늘 파운데이션은 요 에스티로더 제품이랑 색상이 조금 어둡거든요. 그래서 요게 좀 저한테 밝아서 요거 두 개 섞어서 제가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퍼프랑 이 다이소 파운데이션 브러쉬 괜찮더라고요. 이거랑 같이 써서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얘는 정말 너무 많이 말고 조금만 해서 너무 밝게는 아니고요. 한 이 정도? 확실히 요게 더 밝죠? 두 개를 섞어서 바를게요. 붓에 충분히 묻혀주고요. 근데 붓이 다 먹어버렸어요. 없었어요. 아무튼 이제 발라볼게요.
제가 전에 한번 피부가 뒤집어진 적이 있거든요. 그때 여드름 자국이 아직도 안 없어졌어요. 너무 슬퍼요. 이렇게 붓으로 쓸어주면서 발라줘요. 이렇게. 오늘 어린이날이라서 사람이 많지 않을까 싶어요. 눈이랑 완전 색상이 다르죠? 이렇게 하고 눈에도 너무 다르니까 발라줄게요. 이렇게 발라주면 끝입니다. 앞머리가 너무 짧아졌죠? 눈썹을 끝에만 해줄게요. 그 전에 파우더로 한번 눈썹에 유분을 날려주고 눈썹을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마도 한번 톡톡톡 해주고 눈에도 살짝만 그냥 제일 연한 갈색으로 뒷부분만 메꿔줄게요. 원래 쓰는 색상 말고 다른 걸로 해줄게요. 해변에선 코코넛으로 눈 뒤에 채워줄게요. 빈 곳만 채워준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요. 요새 눈썹 정리를 안 했더니 또 눈썹이 난리가 났네요. 제가 다음번에 눈썹 정리하는 방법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눈썹은 끝입니다. 간단하죠? 이성경님께서는 보통 색조를 많이 안 넣으시더라고요, 눈에는. 그래서 저도 그냥 아까 쓴 해변에서 코코넛을 얇게 눈 위에 베이스로만 쓰도록 할게요. 그냥 오늘은 맨손으로 바르도록 할게요. 연하게 발라주도록 할게요. 반대쪽에도 눈 밑에도 같은 컬러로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되게 연하게 했습니다. 같은 컬러로 한 번만 더 위에 살짝만 더 색을 칠해줄게요. 하고 아이라인을 그리셨더라고요. 삐아 재즈 색상을 해줄게요. 이렇게 갈색. 점막을 다 채우셨더라고요. 근데 저는 생각을 해볼게요. 잠깐만요. 일단 앞에 조금 이렇게 눈 사이 살짝만 터치 해줄게요. 이렇게 눈꼬리도 많이 빼지는 않았어요. 살짝만. 요 정도, 요 느낌으로 갈게요. 반대쪽에도 이렇게 했습니다. 끝에 많이는 안 뺐어요. 이렇게. 그리고 마스카라를 검은색을 쓸지 아니면 갈색을 쓸지 고민이 되는데요. 저는 검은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로 가겠습니다. 저 일단은 마스카라를 해주고 고데기, 불고데기를 해줄게요. 마스카라는 밑에서 위로 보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아직 안 한 게 많더라고요. 이렇게 반대쪽에도. 아직은 여러분들과 어떤 얘기를 하면서 메이크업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어떤 얘기를 좋아하실지 잘 모르겠어서 일단은 이것저것 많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해줬고요. 엄청 바짝까지는 안 올릴게요.
불고데기. 촬영 소리 들릴까봐 입 닫고 촬영했어요. 부끄럽더라고요. 반대쪽에도 마저 불고데 해줍니다. 이번에는 쉐딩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하고 있는 쉐딩 부위에 이성경님이 진하게 하시더라고요. 사진을 보면서 하고 있었어요. 코 쉐딩에 엄청 힘을 주고 했어요. 이성경님의 메이크업이 진하지 않으셔서 오히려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세로가 아닌 가로로 쉐딩을 해줍니다. 윤곽, 코 모양을 제대로 잡아줍니다. 집중 또 집중을 해서 하고 있네요. 조금 많이 진한 것 같기도 하군요. 풀어가면서 한 번 더 정리합니다. 코 쉐딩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입술을 한번 닦아줍니다. 오늘의 립은 롬앤입니다. 음파 음파. 짠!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짝짝짝짝. 이렇게 외출해서 영화도 보고 재밌게 놀았습니다. 부족하지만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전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